제나님!
에러 DDDD 샌즈 vs
저 지금 켜놨어. 우리도 가재. 오케이, 우리도 도와줄게.
푸나펑 군대 있어. 응?
어, 잡힌 거 아니야?
야, 잠깐만, 야, 푸나펑 군대.
아니겠지? 왜?
얘 스키드. 스키드 공격해!
이 바보야!
어?
저 도망간다!
아니, 잠깐만, 야, 샌즈를 소환해가지고 좀.
총알 맞고 되게 부끄러워하는 것 같기도 하고, 어?
자, 미쿠 공격해!
죽었는데 살아있네? 어떻게 어디 죽었나?
어, 걸프!
응? 야, 죽었네.
타비!
안 되겠다. 제나님이 죽었잖아. 그러면은 내가 영상 올리지 않았는데 여러분 드디어 공개합니다.
응? 아니, 지금 잠깐만,
오늘은 아유,
지금 얘 에어샌즈랑 샌즈랑 싸우고 있어가지고. 이번 미니위치!
시간을 지배하는 자! 시간 멈추고 내가 직접 나가서
네, 일단 딴 데 가서 촬영해야겠다.
여기 있구만 이놈! 일로와. 일로 안 와? 제나님, 내가 몬스터 타이쿤 하면서 너를 다 봤거든.
좀 이번 좀 센 애들을 제가 준비해놨거든요.
그러니까 다이아몬드 데미지가 레벨 7 데미지거든?
펌프!
그러니까 10만 나누기 7 정도 해볼래?
트래킹! 오야, 트래킹 좀 못 주네. 토드!
7,000대를 때려야 된다고?
응? 미니위치! 응?
7,000대를 때려도 안 돼.
타비!
77에 49니까 4방 죽는 게 아니야?
잠깐만, 타비 공격해! 오, 뭐지? 방금 뭐, 타비 죽다 살아나온 뭐지?
몇 대를 때려야 되는 거야, 이거.
자, 이번에는 걸프!
이거 시간을 멈추는데 멈추는데 뭐가 안 되잖아!
걸프나펑 군대대 vs 에러샌즈!
안 되겠다!
얘는 미쿠로스.
원래 제나님 완전히
스키드! 근데 스키드는 왠지 약해 보였어요.
뭐? 너무 죽어라. 로켓
이거 일단 지네들은 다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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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로켓 런처 뿌리려니까 반응하고 있네. 오케이, 넌 죽었다. 타임! 시간 멈추기! 티 나와서 시간을 멈춘 상태로 여기서 로켓을 쏴놓고 이거 터지면은 넓이에 엄청난 범위로 터지기
스카이! 응? 스키드. 네오. 스키드 좀 이상한데?
어우, 오케이, 여기 보면 저기 있구만.
아니, 가짜로다. 얘 뭐지? 얘는 뭐지?
흘러라 시간아.
어? 왜, 장모님이다, 장모님.
어?
얘는 뭐지? 모르겠는데?
어디
오야, 셀레버다, 셀레버.
잡았다. 잡았다.
그래, 얘는 내가 이름 나오고, 고프거든요? 오픈의 푸나펑의 주인공!
쟤 잡았다고. 잠깐만, 저 하늘에 떠있는 게 뭐야?
주인공 혹시 좀 볼 수 있는 게 아닌가?
대박입니다. 진짜 하늘에 떠서 보고 있었냐? <laughs> 야!
빨리 떠나고 싶어.
응?
그곳의 여름이
아니, 뭐야? 아니, 에러샌즈.
미리 즐겨볼래?
그런 느낌의 여름으로 떠나게 될 거야. 호가든 포멜로.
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몬스터 막기.
토드! 걸프 다른 버전으로. 응, 걸프.
뭐야?
토드봇! 토드봇 엄청 야, 걔 보였어요?
뭐하냐?
혼자 막아보세요.
뭐지, 이거는?
야야야야, 어디가 어디가? 뭘 혼자 막아?
뭐지?
아, 이 정도 내공이 생겼으니까 혼자 막을 때도 되지 않았나?
그래요?
토드봇!
혼자 막아, 혼자 막아. 어때?
역시 에러샌즈.
똑같이 나가니까 비웃는 거 그냥
아, 야, 소환! 야, 소환 하자마자 죽는데. 그래, 이번 좀 멋진, 응? 가 아니고. 자, 확실히 그 에러샌즈가 진짜 세네.
대나님, 오늘 저희가 막아야 될, 지켜야 될 이 마을은 아주 빈민촌이에요.
내가 생각했던 것보다. 띵. 에러샌즈는 약간 슬프면서 노래가 좋은데?
마을이 다 나이가 빠져가지고 주민들은 대부분 이사를 가버린 마을이라고요.
맞아.
근데 좀,
근데 우리가 여길 지켜야 할까?
아니지. 우리가 항상 주민마을을 지키는 게 아니라 우린 항상 주민마을의 지킴을 받았던 거야.
아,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?
오늘 저희가 막아야 될 몬스터는요.
안 돼.
하! 바로 샌즈입니다.
자, 이렇게
자, 그래서 오늘 샌즈를 막기 위해서 이 마을을 일단 블럭으로 뺑 둘러야 되는데요.
알을 다 뿌려.
오늘 저희가 준비한 블럭은요, 흙입니다.
야, 에러샌즈, 걸,
거짓말하지 마세요.
뭐지, 약간, 얘는, 야, 장모님, 야, 장인어른이다.
정말이거든요.
장인어른 안녕하세요. 펌프! 셀레버 공격! 위치!
정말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.
얘 뭐야? 야, 나 얘 알아. 이름 알았는데 뭐였더라? 아, 얘가 그, 화나면은 이렇게 변하잖아.
자, 진짜로 정말로 확실히 무조건 샌즈에서 주민마을을 구원할 벽이 완성되었습니다.
얘 뭐지? 이건 헥스! 헥스인가? 오, 얘 좀 버틴다. 는 아니고.
대나님, 과연 이 흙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? 샌즈가 말이죠, 사실 키가 그렇게 큰 몬스터가 아니에요.
가첼로!
그래서 이 벽을 들어오거나 넘어지거나 그런단 말이죠.
얘 뭐지? 펌프엔? 왜 이건 펌프엔 스키드인데 색깔이 되게 다르네. 딘.
짜잔! 여러분 보이십니까?
자, 빨리.
이것은 바로 흙문입니다.
탑이.
흙문이에요, 흙문.
탑이.
저희만 알 수 있는 흙문입니다.
좋아, 탑이 군대 공격!
짱이죠?
근데 어떻게 알아봐요, 우리?
어? 야, 한 방에? 야, 이거 한 방 컷이야, 뭐야?
이제 들어와서 우리만의 비밀 만들면 되는 거야. 여기 절대 안 걸리게, 절대 안 걸리게.
피코!
자, 그럼 이렇게 비밀 기지도 만들었으니까 또 한번 방어의 방법, 방어 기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넌 너무 피코 너무 험하게 죽었고요. 확실히 에러센 피코, 맞아라, 피코 뭔데?
오늘은 너무나도 어려운 방어를
오야, 그래, 공격해.
우와!
뭐지, 에러샌즈 진짜.
멋지다.
자, 보이세요? 지금 이걸 그대로 해주시면 되거든요.
이거 내 생각에는 이거 위치 다른 버전이다.
땅을 다 팠습니다. 땅을 다 팠으니까 여기다 뭘 할 거냐? 우리는 땅을 깔아주면 되거든요.
이거 이제 너무 험하게. 맞아라! 이건 뭐지? 약간 그 위치는 마지막 버전의 그 버전인 것 같은데?
깔아주세요.
오, 벌써 여기까지 열기가 올라오는 것 같아.
이건 뭐지?
그래요? 또 우리가 또 1.17로 업데이트가 됐잖아요.
이 이름은 모르겠네. 오, 야, 아울로트.
이거를 좀 많이 이용해야 될 것 같아요.
와, 야, 근데 아무튼 이 에러샌즈가 진짜 세네.
아니요.
응?
이집트를 짜잔!
자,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.
이렇게